마흔두 살에 결혼해서 마흔네 살에 출산을 했습니다.
원장님, 오늘 피임 방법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. 그동안 저희가 피임약이나 콘돔 이야기를 좀 했는데 그 외의 피임 방법에 대해서는 다뤄본 적이 없더라고요. 요거 두 가지 말고 또 다른 피임 방법은 뭐가 있어요?
나머지 방법은 보통 장기간 이제 하는 피임 방법이죠. 결혼을 했는데 아기를 늦게 낳겠다라고 할 때 첫 아기를 낳고 둘째 아기를 좀 몇 년 있다 낳겠다고 할 때 팔에 끼우는 피임약이 있어요. 임플라논이라고 하는데요. 그것도 결국은 먹는 피임약 성분을 이렇게 팔에 이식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있고 자궁에 이식하는 또 삼 년짜리 피임약이 있어요. 제이디스라고 하는. 똑같아요. 성분은 회사는 틀리고요. 레보노르제스트렐이라는 호르몬 성분을 팔에 이식하게 만든 것도 있고 자궁에 이식하게 만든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삼 년 정도 피임 효과가 있다고 이제 알려져 있고요. 이제 그렇게 있는데 이게 똑같은 용량을 동서양 여자분들이 사용하시다 보니까 동양 여자분들이 서양 여자분보다 이 호르몬 효과가 훨씬 더 높아서 생리를 안 하시거나 하혈을 하시거나 하게 돼요. 근데 생리 안 하시는 건 이제 문제는 없는데 하혈을 하는 건 굉장히 귀찮죠. 피임하려고 약을 넣는데 뭐 한 달에 십오 일 피가 비친다. 이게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. 그러니까 동양 여성들이 훨씬 그 부작용이 많은 것 같아요.
그걸 개선할 수는 없어요?
개선하는 방법은 요거에 반대되는 에스트로겐을 또 쓰는 거예요. 쓰면 괜찮아져요. 그러니까 그냥 내가 어떻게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건 없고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아야 되는 거죠.
굉장히 이렇게 섬세하게 조절해 주셔야 되겠네요, 그러면.
그렇죠. 네. 그리고 원래는 이제 스트레스 받거나 이래도 하혈은 하거든요. 아니면 자궁에 혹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시술을 하고 나서 출혈이 되는 원인을 잘 찾아서 거기에 맞는 대처를 이제 해야 되죠. 그리고 자궁에 넣는 거는 오 년짜리도 있긴 해요. 미레나라고 하는데요. 넣으면 이제 편안한 것이 일단은 매일 먹지 않아도 되고 관계할 때마다 무슨 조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건 이제 편안한 방법이죠. 근데 옛날에 루프라고 우리 엄마들이 사용하던 게 있어요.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거의 안 쓰거든요. 구리로 된 기구를 자궁 안에 넣는 거죠. 넣어서 자궁 안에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임신이 안 되게 하는 거예요. 그거를 산부인과에서 이십, 삼십 년 이상 오랫동안 썼거든요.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과거에 산아 제한 정책이 있었어요. 천구백칠십 년대, 팔십 년대 산아 제한 정책이 있을 때 많이 쓰던 거예요. 지금은 쓰지 않아요.
미레나나 뭐 임플라논이나 제이디스 이런 거를 이제 선택하려는 네. 사람이 있을 때 그래도 좀 제일 추천할 만한 게 있을까요?
어, 일단은 저희가 그럴 때 환자분에게 뭐 생리통이 어떤지, 생리양이 어떤지, 아니면 자궁에 혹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 물어보고요. 환자분이 평소에 하혈을 좀 하시, 하셨던 분이고 하혈의 가능성이 좀 높으신 분은 팔에 끼우는 것보다는 자궁에 넣는 것이 나을 것이고요. 이분이 단기간만 피임을 원하면 삼 년짜리를 쓰시고, 좀 앞으로 쭉 폐경까지 아기 낳을 계획이 없다 그러면 오 년짜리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나라에서 루프 시술도 무료로 해줬고요, 보건소에서. 옛날엔 그것도 했었어요. 제가 이제 옛날에 레지던트 때 선배들한테 다 들은 얘기인데, 산부인과 의사들이 그때 이제 세브란스 선생님들은 출장 가방이 있으셨어요. 복강경 세트. 그거를 들고 차를 타고 이제 어디에 가면 그 동네에서 트럭으로 사람을 모아놔요. 그러면 보건소에서 난관결찰술을 한 거죠, 복강경으로. 지금 같았으면 인권 문제였을 거예요. 그렇게 불러서 보건소에서 이제 루프 시술을 하든가 보건소에서 낭, 나팔관 묶는 시술을 하거나 이랬던 시절이 있었던 거예요. 그게 육십 년대, 칠십 년대 우리나라가 그랬죠. 그래서 그때 한 사람들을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계속 나팔관 푸는 수술을 많이 했어요, 의사들. 근데 요즘은 나팔관 묶은 걸 푸는 수술도 별로 없죠.
아, 묶는 거 자체가 없어요.
없으니까요.
근데 나팔관을 묶는다는 게요, 정확히 어떻게 묶는 거예요?
네. 그 나팔관 길이가 이 손가락 길이보다 조금 길어요. 그러면 이제 나팔관을 실로 묶기도 해, 실을 양쪽으로 묶고 가운데를 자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전기로 이렇게 지지기도 하고, 링을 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고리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집어 올려서 링을 끼우기도 하고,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
그거는 나중에 풀 수 있는 거예요?
그러니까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거죠.
수술을 해서 풀 수는 있는 거예요?
다시. 네.
전기로 이렇게 소작한 거는
그러니까 이제 전기 소작이 제일 안 좋아요. 수술할 때 보면요. 그게 전기로 지져서요.
아, 풀 수는 있는 거예요?
예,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잘라내고 이제 꼬매는 거죠. 성형술의 일종이에요.